안녕하세요. 상록봉사단 서울지부 선생님 여러분, 오늘은 풍선아트에 관한 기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배종인이라고 합니다. 풍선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은 주로 봉사로 다닐 때는 여기 보이는 이 풍선을 가지고, 이 풍선이 이름이 막대 풍선 또는 요술 풍선이라고 그럽니다. 풍선의 종류가 110mm, 110, 그 다음에 260, 321, 350, 그 다음에 670 여러 가지 있는데, 이 풍선에 왜 그러면 이 뭐냐 그러면 이게 요술 풍선, 이 길이가 불었을 때, 끝까지 불었을 때 길이가 약 60인치. 보통 260 같으면 두께가 몇이냐면 2인치, 약 그런 5.08cm 불었을 때, 이 풍선을 다 불었을 때 이 두께가 260mm니까 약 2.54, 5.08. 보통 이제 많이 쓰는 게 이게 260mm 풍선입니다. 260mm 풍선인데 제일 작게 할 때는 160 쓰는데, 이 풍선을 요술 풍선만 가지고 오늘을 해가지고 자, 이 풍선 아트를 하는데 준비할 시 필요한 거는 보통 이 풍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손으로 바람 넣는 손펌프라고 그럽니다. 이거, 그 다음에 조그만한 가위, 테이프, 양면 테이프 필요한 거는 아주 만들 대로 오늘 두 개를 필요할 때 요 두 가지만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손에 우리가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라고 그럽니다. 왼손은 풍선을 불 때 거들 뿐입니다. 오른손은 풍선을 바람을 넣어주는, 풍선을 바람 넣는 방법을 한번 해서 풍선, 손풍선 보면 한쪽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갈라진 곳이 있습니다. 이 갈라진 곳을 풍선 위로 해서 요렇게 끼워 가지고 이렇게 바람을 넣어줍니다. 바람을 넣어줄 때 만드는 데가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근데 반드시 왼손 바람을 넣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 묶어줘야 되죠. 묶어줬을 때는 선생님들이 편안한 방법도 있지만 통상 할 수 있는 왼손 엄지와 검지, 중지를 했을 때 이 손을 이렇게, 이게 잘 안 보이구나, 엄지로 검지를 잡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집니다. 돌아갔을 때 이 검지와 이 사이를 벌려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끼워주고 이렇게 빼버리면 이렇게 묶어줘 버립니다. 묶을 때 완전히 딱 묶어주고 나면 바람이 안 새거든요. 이렇게 바람이 안 새게끔 해주고, 그 다음, 자, 요술 풍선의 기법이라는 것은 하나하나 되는 풍선 묶기를 방금 설명해 드렸거든요. 풍선을 묶고 나면 엄지와 중지를, 엄지와 많이 쓰는 게 왼손, 왼손잡이는 오른손을 써야겠죠. 바뀌지만 지금 저희들 보통 하는 이 풍선을 묶고 나면 다음에 이렇게 방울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면 엄지와 검지는 눌러지죠. 눌러줘서, 눌러가지고 이걸 이렇게 돌려주는데 통상 3 내지 4에 하고 나면 이렇게 하고 나도 안 풀어집니다. 풀어져 버리기 3, 자, 3 내 이렇게 누르기를 이렇게 누르기 해가지고 하는 이 꽃을 근데 누르기를 이렇게 누르기를 해주고 나면 그 다음에 풍선을 누르기 끝나면 꼬았죠. 근데 여기도 나는 만드는 다시 꼬면 이 엄지 관계를 양쪽 끝손 자기들이 편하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 통상 이렇게 많이 합니다. 이러다 검지 엄지를 눌러주면 또 돌아가죠. 자, 또 돌아갑니다. 자, 이걸 계속해서 끝만 안 놓으면 이 끝만 이렇게 우리는 거 펴지진 않고 그대로 하면 통상 2 내지 3회 풀어주거든요. 풀어주고 나서 이 끝만 나오면 그냥 또 원위치 다 돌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안 풀어질 정도로 그래주고, 바람을 넣었을 때 모든 만들기 따라서 이 꼬리에 이게 이제 보통 풍선 보면 이게 풍선 그 주입구, 몸통, 꼬리 부분으로 나눠지거든요. 꼬기를 하고 나면 잠궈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잠궈주는 거는 이 두 개 풍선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주면 완전히 잠겨져 안 풀어집니다. 그대로 돼버리죠. 풍선을 이제 유튜브든지 요즘은 많이 나오니까 이런 용어만 알면 충분히 다 따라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 방울을 만들어야겠죠. 방울을 만들 때 다시 눌려서 돌리고 또 띄워주고 또 눌려서 또 돌리고 같은 크기로 계속 나면 방울이 계속 이렇게 나가줍니다. 자, 이렇게 계속 나가줬을 때 만드는 모양에 따라서 꼭 그거 잠그기가 틀리지만 통상 4개를 이렇게 이렇게 잠궈줬을 때 이렇게 잠궈줘 버립니다.
자, 다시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를 하고 나면 꼬집고 꼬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자, 이렇게 풍선을 세 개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중앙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꼬아버리면, 이렇게 꼬집고 꼬기를 이렇게 꼬아져 버리면 이게 안 풀어지죠, 이게. 풍선을 여러 가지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했을 때 이 풍선을 야자수나 남을 때 풍선을 떠트려 줘야 되거든요. 떠트려 줄 때 깊으면 양쪽, 자, 1번, 2번과 4번을 이렇게 떠트리기 2 내지 3회 정도 더해줘가 좀 많이 꽈줍니다. 자, 이렇게 꽈가지고, 이렇게 꽈을 때 두 개를 딱 쥐고 중앙을 이거 터트리면 이게 흩어져 버립니다. 풍선이 분리가 돼 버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말로만 아무리 설명해도 잘 안 되니까 선생님들이 풍선을 가지고 직접 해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직접하면 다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다음 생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왼손을 잡고 바람을 넣을 때 바람 넣는 게 한 20cm 정도만 바람을 넣어줘야 됩니다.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자, 이 정도로 바람이 넣어줬죠. 넣어주면 이 풍선이 바람을 불 때 한 번 꼴 때마다 약 1cm 정도로 밖으로 자꾸 밀려나갑니다. 나가는, 자, 이걸 하고 나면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면 이걸, 자, 이걸 빼고, 자, 이렇게 완전히 만들어졌습니다. 생지를 만들 때는 통, 머리, 몸통, 다리는 다 같은 크기로 해주고 목 부분만 조금 자, 3cm를 한번 이렇게 꼬아서 주면 이게 이제 아침 그거 앞에 주둥이 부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부분을 3cm 정도 하나 또 꼬고 또 하나 꼬고, 자, 이거를 이렇게 꼬아주면, 자, 생지 얼굴하고 귀가 나왔죠. 그 다음 목을 만들면 목은 조금 작게 하라고 그랬어요. 2cm 정도로 이렇게 목이 커버리면 이상하니까 만들어줬죠. 목을 만들어주고 나면 이제 앞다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앞다리도 똑같이 3cm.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자, 잠궈줘 버립니다.
잠궈주면 이렇게 이제 앞다리까지는 됐습니다. 그 다음 몸통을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몸통도 자, 3cm를 하나 몸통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뒷다리 하나 둘 했을 때 뒷다리, 자, 뒷다리 부분도 이렇게 꼬아줘 버립니다. 꼬아버리면 이 바람에 따라서 이 꼬리 부분이 남는 게 저런 이거를 많이 남기면 커져 버리겠죠? 커져 버리는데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많이 하는 생지가 만들어지는, 자, 생지, 강아지, 기린 앉아있는 거는 거의 같습니다. 크기만 틀립니다. 크기만. 생지를 기본으로 만들면 강아지, 일반 강아지, 푸들 외에는, 푸들은 또 다른 방법으로 나는 일반 강아지랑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되거든요. 자, 방금 생지 만들기를 한번 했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우리가 요술 풍선을 가지고 제일 쉽게 만드는 게 생지입니다. 생지를 하나를 완성하면 강아지, 기린은 크기만 틀면 똑같은 방법으로 되거든요. 자, 옆에 앉으신 우리 이상진 선생님과 같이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펌프 바람 넣는 법도 확실해야 되는 펌프가 다 이게 삐죽한 부분을 이 끝에 이렇게 끼워 가지고, 자, 바람을 뭐 20cm 정도만 바람을 이렇게 불어넣습니다. 자, 바람을 불어넣고 나면, 잡고 나면 바람이 이게 탄탄하고 되기 때문에 한 번 내지 두 번 이렇게 탁 하면 소리가, 바람을 한 두 번 정도 빼주고 이 끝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자, 밑에 엄지와 이렇게 해서 이 양쪽을 손을, 자, 다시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줘서 이렇게 빼고 나면 완전히 묵혔습니다. 묵혀주면 제일 먼저 얼굴을 만들어야 됩니다. 얼굴을 만드는데 3cm 정도 크기를 되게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꼬아줘 버립니다. 눌러서 이렇게 꼬아주면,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얼굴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 지대 다음에 귀가 있죠. 귀를 만듭니다. 3cm 방으로 똑같은 걸 두 개를 만듭니다. 이렇게 하나 더, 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줬죠. 두 개를 만들어 이거를 두 번째와 세 번째를 같이 이렇게 모아 가지고 꼬아줘 버립니다. 이렇게 잠궈 준다고 그러거든요. 자, 이렇게 잠궈주고 나니까, 자, 얼굴하고 귀가 생겼습니다. 다음에 뭐가 필요하죠? 목. 목 부분은 3cm보다 조금 작게 2cm 정도만 이렇게 눌려서 또 눌러주고 꼬고, 이렇게 목 부분이 또 생겼습니다. 다음에는 다리가 필요합니다. 다리가 4개죠. 앞에 2개, 뒤에 2개입니다. 다리 2개를 또 똑같은 3cm 크기로 2개를 자, 만들어서 이것도 역시 잠궈 줍니다. 이렇게 2개를 자, 잠궈 주면 자, 앞다리가 생겼습니다. 앞다리가 생겼죠. 다음에 필요한 게 몸통입니다. 풍선을 누르면 이게 자꾸 뒤로 나가는 게 표가 나죠.
자, 좀 봐주세요. 잘했어요?
음?
잘했어요? 선생님?
자, 이것도 3cm 정도의 그 몸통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선생님 따라서.
자, 몸통을 만들어 줬죠. 다음에 이제 뒷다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뒷다리도 3cm 되게끔 2개를 만듭니다. 자, 하나. 자, 2개를 만들어서 만드는 2개를 또 이렇게 잠궈 줘 버립니다. 2개를 잠궈 주니까 자, 아주 예쁜 생지가 이렇게 났습니다.
아직 안 됐어요. 선생님 아직 안 됐어요.
이게 우리가 요술풍선으로서 동물 만들어 중에서 제일 기초를 만드는 이유가 이걸 함으로 인해서 다른 동물은 우리가 다른 동물 크기만, 풍선 크기만 다르게 할 분들이 똑같은 방법입니다. 자, 다 되셨습니까, 선생님?
선생님 좀 너무 저기가 길어요. 그래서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선생님들 손자, 손녀 놀아줄 때는 여기다가 매직으로 입은 있으니까 코 그려주고 눈 그려주고 그려주고 하면 예쁘게 움직여줍니다. 이거는 이제 만드는 거는 나머지 가꾸기는 선생님 여러분들이 전부 다 가꾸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풍선이 일주일만 되면 자동으로 다 꺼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만들 때 바람을 너무 많이 붙지 말고 항상 손으로 만졌을 때 움직일 수 있게끔 말랑말랑할 정도로 바람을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아까 다시 여기 설명드리게, 이게 이제 푸들 꼬리 만들 때 이렇게 한다 만들어주는데 생쥐는 이런 꼬리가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생쥐는 그냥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다음에는 이제 많이 그거는 강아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푸들이 아닌 일반 강아지인데 어떻게 노란색? 그래서 강아지도 역시 바람, 이번에는 강아지를 아까는 앞으로 20cm라고 그랬죠. 이제는 꼬리 남는 게 20cm 남깁니다.
꼬리 20cm.
꼬리를. 바람을 이렇게 불었을 때 꼬리가 한 20cm 남게, 아까 정반대입니다. 바람을 불고 나서 막 한 번 손 놓고 두 번 놔버리면 푹푹한 바람이 조금 빠지거든요. 빠지면서 자, 이걸 이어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잘 아마 선생님들 처음 할 때 보면 제일 힘든 게 이게 묶기가 제일 힘들 겁니다. 이렇게 완전히 묶어져 버렸습니다. 자, 이래 다음에는 4cm 정도의 방울을 4개를 만듭니다. 아, 3개를 만듭니다. 자, 처음 하나 앞에 맨 먼저 나가는 거는 얼굴이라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4cm 정도로 하나, 또 둘 이렇게 만들어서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접고 꼬아줘 버립니다. 그럼 이것도 역시 강아지 귀가 되어버립니다. 다음에 목을 만들어야죠. 자, 역시 이거는 아까 4cm, 약 3cm 요거보다 조금 적게 만들어서 목을 하나 만듭니다. 자, 아까 생쥐와 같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죠? 다리가 들어가죠? 4cm 정도의 다리를 두 개를 만듭니다. 두 개의 방울을 만들어서, 자, 두 개의 방울을 만들면 이것도 이렇게 꼬아줍니다. 잠궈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 잠궈주면, 자, 목하고 얼굴, 귀, 목, 다리가, 앞다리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강아지는 몸통이 좀 기니까 4cm보다 조금 넓으면 5cm 정도로 해서 이렇게 몸통을 만들어줍니다. 몸통 만들어주죠. 그 다음 마지막 뒷다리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뒷다리도 역시 아까 4cm 정도.
그래서 알겠다.
자, 만들어줘서 이것도 역시 잠궈줍니다. 이렇게. 자, 생쥐와 모양은 똑같습니다. 같죠? 그러지만은 이게 조금 크니까 강아지 아까 강아지를 요렇게 좀 강아지가 또 돼버렸습니다.
자, 강아지를 다시 한번 만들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 제가 풍선이 좀 단단하다 싶으면 이렇게 한 두 번씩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바람 넣는데 훨씬 효과가 있을 겁니다. 같이 바람을 꼬리 부분을 20cm 정도 남기고 바람을 넣어줍니다. 풍선을 돌릴 때마다 바람이 뒤로 빠지기 때문에 이게 작게 날리면 다리가 떼어놔서 바람을 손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픽픽 소리가 나도록 떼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묶어줍니다. 묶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입구, 몸통, 꼬리 부분이 이렇게 남습니다. 자, 4cm 방울을 3개, 4cm 정도, 그러니까 보통 크기로 4cm 정도 방울을 자, 3개를 만듭니다. 이렇게 또 하나, 또 하나, 자, 3개를 만들어서 이 두 번째, 세 번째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같이 꽈주고 그럽니다. 자, 참 여기서 하나의 키는 반드시 꼬기를 할 때는 같은 방향으로 꼬아야만 안 풀어집니다. 반대 방향으로 하면 항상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목하고 머리하고 귀가 완성됐습니다. 다음에 필요한 게 목입니다. 목은 4cm보다 약간 작은 3cm 정도로 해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눌러주고, 자, 이렇게 하고 목이 됐죠. 그 다음 앞다리 두 개, 4cm 정도 되는 게 두 개 똑같이 하나, 또 두, 이것도 그래서 이렇게 꽈줍니다. 꽈주면 자, 이렇게 앞다리가 생겼습니다. 몸통 부분은 4cm보다 조금 크게 5cm 정도로 해서 이렇게 몸통을 하나 만들어주고, 다음 뒷다리 역시 4cm 정도 되는 걸 두 개. 그래서 요것도 방금 만드는 두 개를 이래서 자, 잠그기를 해줍니다. 자, 잠그기를 해주고 나면 요렇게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강아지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부분은 아까 얼굴은 매직으로 코, 눈 그려주고 나면 예쁘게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강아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코로나19 잘 이겨내시고 다음 더 멋있고 재미있게 만들겠습니다. 새로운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